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책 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책을 쓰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흐지부지합니다. 책을 쓰겠다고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로 이제 책을 쓴다고 했을 때, 어, 흐지부지한 거죠. 그러니까 하는데 잘 안 돼. 그리고 하다가 좀 말고, 그리고 그냥 뭐 시간만 끌고, 왜 이런 일이 발생되는가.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뭐 한 게 없는 거죠. 그러면서 시간이 뭐 짧으면 일 년, 좀 길면은 한 칠, 팔 년, 십 년 뭐 이렇게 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뭐 제 지인 이야기하기엔 좀 그렇지만은 다들 보면은 시간을 엄청 끕니다. 예, 시간이 뭐 그냥 많이 걸려요. 그냥 혼자서 그냥 뭐 시간이 한 칠 년 걸려가지고 책을 쓰면 다행인데, 보통은 칠 년 정도 해가지고 책을 못 쓰는 분들이 거의 답니다. 거의 다예요. 근데 예외적으로 한 칠, 팔 년, 십 년 이렇게 해서 책 쓰기 성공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죠. 천 명 중에 한두 명 있긴 하죠. 근데 거의 없다는 거죠. 책 쓰기에서의 독학이 어려운 이유는 결정을 못 하는 거예요. 판단을 못 하는 거예요. 자, 책을 봐. 자료 수집을 해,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자료 수집을 해. 책을 본단 말이야. 그러면 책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몰라. 그리고 이 책을 봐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뭐 눈으로만 글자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책이 나오는 거야? 아니라는 거죠. 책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어디에 언더라인을 쳐야 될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연필 갖고 짝대기를 꺼. 이렇게 연필, 연필로 이렇게 줄을 친단 말이에요. 치는데 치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연필 또 줄 친 걸로 목차 잡으라는데 어떻게 잡으라는 건데? 뭐 줄 치면 줄 친 거 이거 모으면 이거, 이게 목차 되는 건가? 이런 거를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목차를 또 못 잡아요. 그리고 뭐 대충 목차를 또 잡아. 또 대충 잡으니까 또 대충 다 실패하거든요. 목차라는 것은 굉장히 치밀하게 잡아줘야 되는데 에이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대충 잡아버리고 대충 써버리는 거죠. 그래서 대충 목차 잡고 뭐 대충 쓰고 뭐 대충 이제 실패하고 이렇게 마무리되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대충 잡, 목차 대충 잡고 대충 쓰고 대충 자비 출판하고 대충 이제 뭐 한 백 부 또 안 팔리고 그 백 명들이 대부분 다 자기 지인들이고 뭐 이렇게 되는 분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다 이거예요. 거의 다라 이거죠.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책을 봐야 되는지, 어떻게 자료 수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목차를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원고를 써야 되는지 이거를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독자를 봐라 그래. 독자가 도대체 누구냐 이거야 도대체 또. 타겟 독자가 누구냐 이거야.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컨텐츠를 주라 그래. 그럼 뭘 준다는 거야 도대체. 어떤 난이도로, 어떤 각도로, 어떤 타겟으로. 이것들이 또 시대하고 또 맞아야 되거든. 시대하고 또 어떻게 맞게 된, 된다는 거야 도, 도대체 또. 경쟁자하고 이긴다는데 어떻게 이기는데? 근거가 뭔데? 이런 거를 자꾸 생각하니까 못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런 것들을 다 조화롭게 해가지고 이 다 커버를 해야 돼요. 그래야 책이 성공적으로 기획 출판이 되고 성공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고, 혼자 살 거라면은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스스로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예전에 제 어떤 저한테 연락이 한 명이 왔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고대법대를 졸업하시고 뭐 와이티엔 기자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책 쓰기 영상이 거의 한 이백 개 정도 되잖아요. 이걸 다, 이걸 다 봤대요. 이걸 그것도 뭐 엄청나게 많이 봤대. 그리고 제 책 쓰기 책이 있습니다. 그걸 오십 번인가 뭐 팔십 번인가 봤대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제 이야기들을 다 씹어 먹은 거지. 그렇게 하면서 계속 반추를 했겠죠. 복습을 하고 리마인드를 하고 계속 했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책을 한 권 썼다더라고. 기획 출판이 된 거지. 이런 분들이 있기는 해요. 고대법대 정도 나와주고, 그리고 대한민국 메이저, 어? 기자 정도 돼주고, 그리고 제가 한 이야기들을 거의, 어? 성경구절 외우듯이 외워주고, 이거 가지고 또, 어? 계속 생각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가능할 수는 있는데 보통 사람들 이렇게 되나 이거지. 일단 첫 번째, 고대법대 나오는 머리가 안 돼. 첫 번째로 고대법대 정도면은 이제 뭐, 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거 아닙니까? 고대법대 커트라인 어느 정도야? 한 영 점 오 퍼센트 될라나 수능에서. 이 정도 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 기자 좀 돼주고, 기자 되려면 또 뭐 해야 돼? 영어도 잘, 잘해야 되잖아. 영어, 영어 시험도. 어, 옛날, 옛날에 기자들은 또 영어도 이거 되게 어려운 영어 시험 쳤잖아요. 이, 이 안 돼, 기본적으로. 거기다가 또 이제 막 미친 듯이 이제 봐주는 이런 게 필요하고 한데, 대부분은 이래 안 하죠. 이래 안 하고 그냥 대충 하죠. 하기 때문에 대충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one point lesson으로 해가지고 탁탁탁 찝어줘야 돼, 그냥. 그래서 제가 책 쓰기 정규과정 할 때도 별말 안 하거든. 왜? 이런저런 말을 많이 하면은 못해, 그냥. 겁나고, 어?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하면 일단 너무 높아 보이거든. 근데 한 스텝만 딱 이야기해 주는 거지. 한 발만. 딱 한 발만 딱 이야기해 주면 이것만 딱 하면 돼. 그 다음에 이거 끝내고 이거 딱 해라 하고, 하, 해라고. 이건 누구나 다거든. 왜? 백두산 태산에 올라라 그러면 못하지만은, 에이, 그냥 네 한 걸음만 걸어. 이렇게 하면 누구나 걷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걸음 걷고 또 한 걸음 걷고, 이 걸음이 쌓이니까 어떻게 돼? 에베레스트 정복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지금 지도를 하고 있는 거단 말이에요. 딴 이야기 잡다한 이야기 안 해 하면은 겁나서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one point lesson으로 one shot one kill로 해가지고 한마디로 한마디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고, 이 한마디 한마디를 할 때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분석을 다 해가지고 이야기를 지금 하는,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도를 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혼자서 책을 쓴다고 했을 때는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 하고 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나 이거지. 하니까 대부분이 실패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좀 제대로 쓰겠다고 한다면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하면서 막 너무 고생하고 하기보다는. 물론, 물론, 아유, 나는 욕심이 없다. 그냥 뭐, 어? 자비출판 한 권 하면 되고, 그냥 책 안 팔아도 되고, 돈 안 벌어도 되고, 그냥 성공 안 해도 되고, 그냥 뭐, 어? 대충 살아도 되고, 이런 분들은 그냥 대충대충 하면 돼요. 근데 아유, 책을 써가지고 이제 베스트셀러도 되고, 어? 유튜브 조회수도 좀 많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뭐, 어? 돈도 억대 연봉 넘어서 한 십억대까지 연봉으로 벌어주고, 재산도 뭐 한 백억 정도 벌어주고, 이런 나름의 어떤 꿈이 있다. 이러면은 아, 제대로 해야죠. 왜냐면은 뭐 아시겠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의 자산가가 한 이십구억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백억이면은 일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거잖아. 그래서 그 일 퍼센트라는 게 엄청난 거잖아, 사실은. 예, 고등학교 때 뭐 일 퍼센트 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전교생 오백 명 중에 오 등 한다. 엄청난 거잖아, 사실은. 맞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밖에서 이루고자 한다면은 제대로 좀 해야 되죠. 제대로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혼자서 제대로 좀 할 거면은 여러 가지 그, 것들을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획에 대한 책도 좀 봐줘야 되고, 기획, 기획 잘하는 법에 대한 책도. 그 일, 그 기획 실무가들 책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려가지고 대외경제 분석을 하고, 대내경제 분석을 하고, 트렌드를 사-, 분석을 하고, 뭐 상황들을 분석하고, 시장 상황 분석, 여러 가지 각도로 해가지고 이 분석하는 툴들도, 기획의 툴들도, 여러 툴들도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봐주고, 왜냐면 책 쓰기가 기획이 또 돼야 되거든. 봐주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어떤 트렌드를 좀 읽어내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책도 좀 봐주고, 저도 지금 책장에 보면 트렌드 읽는 법, 기획에 대한 책, 이런, 이런 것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도 봐주고, 그리고 베스트셀러들이 어떻게 베스트셀러 됐는가에 대한 베스트셀러 역사, 베스트셀러 역사에 대한 책들이 있거든요. 그런 책들도 봐주고, 내 책들도 봐주고, 그리고 글쓰기 책도 봐주고, 이 여러 가지를 싹 다 봐주고, 그래 해서 이걸 다 고려를 해가지고 책 쓰기 들어가야 돼. 그래야 이 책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시행착오들이 너무 크죠. 물론 고대법도 나와주고 아이큐 백오십 넘고, 응? 이런 분들은 좀 예외적인 분들로 좀 열심히 하면 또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죠. 대신 되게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분들도 그냥 뭐 대충 해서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대부분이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다. 뭐 이걸 전부 다 고려를 해가지고 결정을 딱딱딱 내리면서 계속 가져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안 된다. 그 실제로 지금 전업으로 책을 쓰고 책을 많이 낸 분들은 이런 고생들을 너무나 많이 한 분들이다. 나 역시도 마찬가지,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너무 많이 한 분들이다. 드라마 작가로 들어가서 새끼 작가로 해가지고 혹독한 트레이닝을 거친 분들도 있고, 그죠?
혼자서 책을 많이 보면 수천 권의 책을 보면서 또 어, 터득한 분도 있고, 책을 또 수천 권을 보면은 삼천, 오천 이런 식으로 책을 수천 권을 보면 또 책 쓰기가 터득이 득도가 돼요. 득도가 됩니다. 영화 감독이 하고 싶다. 영화를 한 삼천 편, 오천 편 보는 거야. 득도가 된다고 이게. 보인다고. 문장 전개 방식, 문단의 흐름들, 그리고 각 목차에 구성되는 어떤 일관적인 흐름들, 이걸 관통하는 핵심 맥들, 트렌드를 어떻게 꿰고 독자들을 어떻게 설득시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책을 많이 보면서 보인다니까. 석학들의 집필 방식, 소설가들의 집필 방식, 그리고 일반 어? 자유기고가들의 집필 방식, 이, 이 다 보인다니까 이게. 왜? 수많은 분석을 해봤잖아. 책을 보면서. 실전, 책을 본다는 것이 실전 학습이잖아요. 실전을 거친 거잖아. 쫙 보면서 아, 이 뭡니까 일종의 기, 책이라는 게 기출문제거든. 수능 기출문제거든. 기출문제 어? 오천, 오천 권 푼 거거든. 쫙 문제집 이런 거. 응, 다 보는 거지. 딱 보면 보이는 거지 이제. 책을 좀 이렇게 많이 보거나 어? 여러 가지 테스트를 많이 해봐. 해보고 이제 투고 실패, 투고 실패 쭉 해보거나 뭐 그런 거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책을 많이 보면서, 그리고 제가 나름대로 추구하고자 했던 집필 방식의 어떤 작가들을 모방을 하면서 이 책쓰기의 길로 접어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책을 쓰면서 나만의 실험들을 반복하면서 길이 트인 거죠. 그리고 지도를 하면서 더 이제 이 길들을 더 선명하게 보는 거죠. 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라. 그럼 성공할 것이다. 성공. 왼쪽으로 가라. 그럼 성공. 정면 돌파다. 성공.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어. 그리고 추구하는 색깔들이 다 달라. 이거에 맞게끔 해가지고 요리조리 요리를 다 해가지고 다 성공, 거의 다 성공시킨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입체적인 이 눈과 시각들을 다 가지고 있고 던지는 대로 그냥 스트라이크고 하는 거죠. 이게 지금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십육 년간 혹독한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것도 이십 대부터 했기 때문에. 이십 대부터 했다는 게 또 큽니다. 왜냐면은 머리가 좀 좋을 때 하는 게 좀 커요. 이게. 머리 좋을 때. 아무튼 그런 것이고. 그리고 그래서 책 쓰기 어제도 어제, 어제 한 명 연락 와가지고 뭐 아유 그분도 뭐 명문에 나오시고 이런 분인데 아무리 해도 책 쓰기가 안 된다. 혼자서 이렇게 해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연한 거거든 사실. 어. 자기가 뭐 대기업 사장이라 해도 책 못 쓰면 당연한 거거든. 어. 왜? 누구나가 처음 하는 일은 못 하는 게 당연한 거거든. 운전면허증을 생각해 보세요. 아무, 운전면허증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 근데 처음 운전을 해봐. 겁이 난다니까 이게. 시험 쳐봐. 떨어진다니까. 어? 뭐 T자, S자 뭐 주차할 때 자꾸 떨어진다니까요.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 사실. 떨어진다니까. 막 끌고 막 차 끌고 <laughs> 그렇게 하는 거단 말이에요. 벽에서 아 끌어주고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단 말이죠. 그래서 그렇다.
그래서 이 혼자 한다는 게 참 힘이 듭니다. 예, 실패하는 분들도 많고 뭐 대부분이죠 사실은. 예, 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좀 실패를 많이 하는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책 쓰기를 실패하는 이유는 결국 결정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 부족이다. 그리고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대한 데이터, 즉 공부가 안 돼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공이 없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결정을 못 내리는 거고, 결정을 내린다 하더라도 엉뚱한 결정을 내려가지고 엉망이 되는 것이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대부분이 못하는 거거든요. 뭐 아는 게 없으니까 결정을 못 내리는 거고, 그리고 아는 게 없으니까 결정 내려도 엉망으로 내리는 거고, 그러니까 책을 못 쓰거나 쓰더라도 엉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시행착오만 반복하고 시간만 칠 년, 팔 년, 십 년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치면 얼마야? 자기 연봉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죠. 내 예를 들어서 연봉 일억이야. 근데 내가 하루 세 시간씩 책 쓰기 투자를 해가지고 한 칠, 팔 년 투자했다. 이 돈이 얼마야 도대체? 돈이. 돈이 수억 아닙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머리를 좀 깨야 돼요. 머리를 깨야 돼요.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누구를 만나라? 스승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스승을 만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책 많이 보고 뭐 이런 건데, 좋은 스승을 만나면 여러분들의 길들이 달라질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렇다. 그래서 책을 쓸 때 좀 힘, 힘이 들면은 전문가를 만나면 됩니다. 어, 저를 또 찾아오시면 되고, 그럼 제가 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어, 작년부터 좀 생각을 한 게, 아, 이 책 쓰기 지도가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책 쓰기 지도를 이제 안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어, 저의 또 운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운명이라는 생각이 들고 최선을 다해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저께 제가 우연하게 이 영상을 봤는데 천안에서 찹쌀떡 장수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 다리 하나가 없는 그 장애인이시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열심히 사시더라고. 어제 보면, 어제 그 밤에 내가 우연하게 봤어요. 이거를 우연하게 봐가지고 영상을 몇 번이나 봤는데, 오늘도 이제 아침에도 길 이렇게 출근하면서도 듣고, 어제 밤에 열두 시 사십칠 분에 그 전한길 쌤한테도 그 영상 보내줬어요. 그래서 보내니까 밤에 왜 이거 보내고 난리냐 이러면서 하던데, <laughs> 하여튼 내가 지인들한테 밤에 막 보내고 그랬었는데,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살아야 되고, 저도 이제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아, 이게 힘이 들더라도, 어, 굉장히 좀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아, 그렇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그리고 이제 장애인이신데 되게 열심히 사시는 걸 보면서 한편으로 좀 더, 어, 반성을 하고 마음을 더 다잡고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야겠다. 힘이 들어도, 어, 열심히 하고, 어, 물러섬 없이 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책쓰기 지도를 당분간 더 좀 오래 할 생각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책을 또 써볼 생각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또 함께 열심히 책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음, 고맙습니다.